안녕하세요, 콩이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처 치즈케이크 만들 거고요. 저는 이거 어느 분 걸 참고를 했냐면 하람님 영상 참고했고 어, 따로 추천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잡담 하나 하자면 거치대를 살짝 올렸으니까 그거는 알아두시길 바라고요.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점토, 따로 천, 그, 꼭 천사점토 아니어도 되고요. 니스나 바니쉬, 저는 어, 니스에 붓이 달려있기 때문에 니스로 하겠고요. 노란색과 황토색 물감 준비해주시고, 이런 케이크 모양을 만들어줄 이런 테이프 심, 파스텔과 파스텔용 붓, 네, 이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, 추가 준비물 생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저는 천사점토에 원래 있던 황토색 그 점토를 살짝 섞어주고 황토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황토색 물감을 조금이라도 절약을 하기 위해서, 그렇다고 황토색 물감을 너무 많이 넣으시, 넣으시면은 안 되고요. 네, 적당히 넣어주셔야 돼요. 너무 진하면 안 되고, 이렇게 물감을, 황토색 물감을 조금 넣고 섞어주도록 할게요. 이게 하람님 영상을 그 저번에 본 거라 조금 다르게 만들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제가 첫 인사 올리고 나서 빠르게 올리는 거예요, 지금. 잠시만요. 네. 하고 올게요. 네, 추가 준비물은 이런 조... 네, 황토색뿐만 아니라 노란색까지도 다 조색을 했고요. 이제 이 점토를 이 틀에다가 넣어주시고요.
눌러줄 공병 같은 것도 준비해주세요. 계속 추가 준비물 생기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계속 계속 추가 준비물 생길 경우는 제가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싫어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그거를 이제 빼내야 되는데 살살씩 살살 이렇게 빼주세요. 이렇게 됐고요. 이제 여기에 막 튀어나온 거 이런 거 있죠? 이런 건 살짝 너무 긴 거는 떼주시고 짧은 거는 손으로 다듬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이제 파스텔로 채색을 해줄 건데 일단 황토색으로 여기 옆면만 채색을 해주세요. 아, 빨간 걸 써가지고 손으로 해볼까? 이걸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황토색으로는 했고 연주황색으로 채색을 이번엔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벌써 이렇게 채색을 하고 있네요. 면봉으로 하는 거 아닌데 원래.